예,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어, 판사를 지낸 국민의힘 의원들입니다. 아, 서울고등법원에서 어제 또 오늘 딴 법원에서 어, 이재명 대통령, 법상으로는 피고인 이재명이 되겠습니다. 피고인 이재명에 대한 재판을 헌법의 취지에 따라서 하지 않겠다는 발표를 했는데, 이에 관해서 저희들의 입장을 말씀드리고 이를 강력히 비판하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장동혁 의원님께서 준비해온 저희들의 입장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의 파기환송심을 재판 중인 서울고등법원 재판부가 헌법 제팔십사 조를 이유로 기일을 변경하고 추후 지정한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사법부가 정치 권력에 굴복해서 사실상 이재명 대통령의 임기가 끝날 때까지 재판을 진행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힌 것입니다. 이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나머지 형사재판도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법원의 이번 결정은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을 뿐만 아니라 법리에도 전혀 맞지 않습니다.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여전히 다수의 국민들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은 계속되어야 한다고 응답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대통령이 재직 중 재판을 받으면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장애가 된다는 이유로 헌법 제팔십사 조의 불소추 특권의 소추에 대해 재판도 포함된다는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홍준표 전 시장이 우리 당의 대통령 후보였던 이천십칠 년에는 불소추 특권의 소추에 재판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었습니다. 당시 민주당 송영길 대표는 홍준표 후보를 향해 대통령에 당선되더라도 헌법 제팔십사 조의 불소추 특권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강하게 주장했었습니다. 또한 당시 헌법학자 열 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헌법학자 열 명 중 일곱 명은 대통령 신분이 이미 진행 중인 재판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해석했습니다.
법제처가 이천십 년에 발간한 헌법 주석서에서도 헌법 제팔십사 조에서 말하는 형사상 소추는 기소를 의미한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민주당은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 대통령을 수사 대상에 포함시킨 특검 법안을 비상계엄 이전에만 열아홉 차례나 발의했습니다. 심지어 대통령 당선인 시절에 이미 두 건의 특검법을 발의하기까지 했습니다. 논리는 헌법 제팔십사 조에 규정된 불소추 특권의 소추는 기소만 의미할 뿐 수사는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근간을 이루는 헌법이 한 사람을 위해 마음대로 해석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특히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의 형사처벌을 막기 위해 대통령 한 사람에게 특권을 주는 방향으로 해석돼서는 더더욱 안 될 것입니다. 따라서 법원이 헌법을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을 임기 후로 미루겠다고 나선 것은 매우 유감스럽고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같은 논리로 헌법을 개정하지 않고 헌법 제팔십사 조를 입맛대로 해석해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모든 형사재판을 중지시키겠다는 형사소송법 개정안도 명백히 위헌입니다. 사법부의 이번 결정은 독립이라는 심장을 꺼내어 권력에 넘겨주고 스스로 죽음을 선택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사법부의 사망은 곧 민주주의의 사망입니다. 사법부의 이러한 현실에 대하여 오랜 기간 법원에 몸 담았던 저희들로서는 큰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제라도 법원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의 재판을 다시 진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형사재판도 중단 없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국민이 이재명 대통령을 선택한 것은 당당하게 재판을 받고 본인이 강조해온 것처럼 국민 앞에 떳떳하게 무죄를 증명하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민주당도 그리고 사법부도 국민의 명령을 따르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국민의힘 법관 출신 의원 주호영, 김기현, 나경원, 조배숙, 장동혁 이상입니다.
그동안 어, 수십 년 이상 큰 희생을 치르고 이룩했던 어, 대한민국의 사법부 독립, 삼권 분립이 이재명 대통령 한 사람 때문에 철저히 유린되고 찢어지게 된 상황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검찰, 법원의 수사망, 재판권을 철저히 유린하고 혼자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인데, 헌법 팔십사 조와 관련해서는 어, 말씀이 있었습니다마는 소추는 기소만을 의미하고 진행 중인 재판은 진행된다는 것이 민주당의 입장이기도 했고, 또 헌법학자 열 명 중에 일곱 명 이상이 그렇게 해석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어, 이재명 대통령이, 이재명 피고인이 대통령이 되자 그것은 재판까지도 포함한다고 억지를 부리고 있고, 그것을 법원에 강요하고 있고, 어, 대법관을 삼십 명으로 늘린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입법을 통한 압박을 가하면서 법원의 항복을 요구했습니다. 사법부 독립은 외부에서 침입, 외부에서 훼손하지 않아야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스스로 독립을 지켜낼 의지가 없으면 지켜지지 않은 것입니다.
사법부 독립을 앞장서서 지켜야 할 고등법원의 판사들이 민주당의 권력의 압박 앞에 스스로 먼저 돌아누운 꼴이 됐습니다. 대한민국 사법사와 재판사에서 가장 치욕적인 사건으로 두고두고 기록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평소에 옛날에 내려오던 비리법권천이란 말에 마음이 들지 않았습니다. 비, 잘못된 것은 비, 이치를 이길 수 없고, 이치는 법, 법을 이길 수 없고, 법은 권세를 이길 수 없고, 건, 권세는 하늘의 도를 이길 수 없다고 했습니다. 민주사회에서는 비리권법천이 되어야 한다고 저는 주장해 왔습니다. 이번에 다시 왕조시대로 돌아가서 권력은 재판에서도 자유롭고 이재명 대통령은 모든 것이 무죄인 그런 상황을 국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하늘이 어떻게 심판할지밖에 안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 천망은 회회나 소위 불루라, 하늘의 그물은 성글기는 하지만 놓치는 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늘의 심판까지 지켜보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늘의 죄를 짓지 마라. 빌 곳이 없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에게 간곡히 충고합니다. 덕죄어천이면 무소도야라. 하늘의 죄를 얻으면 빌 곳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본인의 안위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사법부를 철저히 유린하고 법을 왜곡하고 하는 이런 일들 제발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다고 이것이 완전히 해결되어 넘어가는, 넘어가는 것은 아니고 언젠가는 몇 배 더 가혹하게 대가를 받아야 할지도 모른다는 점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네, 나경원입니다. 아, 정말 어제는 사법부 치욕의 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원 스스로 권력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 저는 어제자로 유권무죄, 무권유죄의 시대를 열었다. 한마디로 이재명 대표와 친한, 이제 이재명 대통령뿐만 아니라 이재명 대통령과 친한 권력자와 친한 사람들은 무죄요, 어, 무권 유죄의 시대가 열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헌법이 후퇴된 어제의 사법 치욕의 날은 역사에 기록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조금 전에 주호영 의장께서 이 권력은 천은 하늘을 이기지 못한다고 하셨는데 그 천은 바로 천심이 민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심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검찰에 한 가지 요구하겠습니다. 어, 검찰은 이런 부당한 재판 연기에 대해서 즉시 기일 지정 신청을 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결국 기일 지정 신청에 관한, 어, 판단을 다시 함으로써 이 법원이 바로 잡혀질 것을 또 한편으로 기대하기도 합니다. 헌법 팔십사 조에 대해서는 이미 누차 말씀드렸으니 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 헌법 제육십칠 조 제삼 항의, 아, 육십팔 조 제삼 항의, 어, 이 대통령 선거 재선거의 규정만을 봐, 보더라도 당선인의 경우와 그리고 이 대통령인 경우에 권리와 신분상실이라는 두 가지 표현을 썼지만 거기에 여-, 열거되는 규정을 보면 역시 재판 판결이 중단되지 않음을 미루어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 비추어 보아서도 헌법 팔십사 조로 보나 육십팔 조로 보나 이 재판이 중단된다고 해석할 수 없음은, 어, 당연하다라는 말씀을 거듭 드립니다. 검찰은 다시 한번, 어, 검찰에게 촉구하겠습니다. 기일 지정 신청해 줄 것을 촉구하고 저희는 이러한 사법부의 후퇴에도 불구하고 또 재판 정지법이라는 말도 안 되는 위헌 법률을 만든다면 여기와 관련된 헌법적 절차를 검토하여 진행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조배숙 의원입니다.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중요한 것은 법치주의입니다. 법치주의의 핵심은 삼권 분립이고, 그리고 또 그 핵심은 사법권의 독립입니다. 사법권의 독립이 왜 중요하냐? 이것은 정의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옳은 것은 옳다, 틀린 것은 틀렸다. 죄 지은 사람은 처벌받고 죄가 없는 사람은 무죄를 선고하고, 구십구 퍼센트의 국민이 지지한다고 해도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해서 법원은 재판을 해야 되고 판사는 거기에 대해서 처벌을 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이 입법권을 독점하고 있는 이 다수 여당, 의해서 지금 사법권을 파괴 수준으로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안타까운 것은 아, 그러한 시도에 대해서 사법부가 정말 아, 백기를 들은 것입니다. 우려됩니다. 소수 여당으로서 이것을 국회에서 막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은 현명합니다. 여론조사에 의하면 이재명 대통령이 되었지만은 대통령이 되어도 재판은 계속 진행돼야 된다는 여론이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저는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법부는 이 국민의 여론을 생각해서 지금 이렇게 다수당이 독점하고 있는 이 국회, 이 횡포에 힘없이 무너질 것이 아니라 다시 반성하고 자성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국회와 또 지금 여당 행정부는 자신들의 행동이 이 삼권 분립, 사법부의 독립을 파괴하는 것을 알고 역사의 준엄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고 반성하고
집 앞에서 공항까지 몇 명이 가든 우아하게 차량 대절은 검색창에.
바랍니다. 역사가 심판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당내 하나의 파탄 상황.